준수가 너 성접대 받은 다음날 네 페이스북에 아 살 빠진다 이렇게 썼던데 이거 뭐 신종 성접대 다이어트 한 거야? 저는 줄리 같은 소리는 안 들었습니다만. 아, 이 새끼가 나보다 이거 씨, 이거 빵생활 나보다 이거 먼저 시작했네 이거. 아, 야, 이십팔 세에 성접대 받고 더럽게 진짜 거짓거리 하면서 청년들을 홀려? 진짜 개빡치네. 너 <laughs> 반박 못하는 거 보니까 진짠가 보네. <laughs> 날짜 보니까 더 빡쳐. 너 광복절날 너 쌔했더라. 우리 룸빵 언니들도 야 광복절날은 안 한다 이 새끼야 진짜. 룸빵 언니들 광복절날 일 안 하거든. 야, 성도이가 있지 진짜. 씨. 성도이 아니고 상도이거든. 아우 시끄러 임마. 아우 광복절날 진짜. 아우 진짜 접대를 받냐 이놈 새끼야. 아우 정말 나쁜 새끼, 양아치 새끼 진짜, 쪼라이 새끼 진짜. 제가 지금 의원직 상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남편 찬스 없어져가지고 어떻게 하실 건지 빠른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대전 유성에 주피터 리베라. 주피터는 목성 아니야? 호텔 룸살롱 빵 애들 내가 다 아는 애들이야. 어, 무슨 색 옷 입고 다 접대는지 내가 다 알아. 그래서 이게 깝치고 있어 진짜. 성접대 방식도 고약했다며. 야, 나는 에이스만 상대했어. 아유 진짜. 아유 진짜. 동네 백수 아저씨드만. 집에 계신 그 삼식이 분은 이제 언제 다시 큰 집으로 가실 건지. 나 혼자 절대 안 죽는다. 같이 죽자 준수가. 응? <laughs> 야 준수가, 아 여기서 뭐가 더 필요해? 어? 아니 지금 내란죄가 큽니까? 지금 성접대가 지금 비교를 할 걸 지금 비교를. 누나 열여섯 개 수사 항목 대단해. 지구상에서 이런 영부인은 없었어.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아니, 어떻게 수사받을 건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초 안에 빠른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